광주 사람 주목! 광주 중심권에 4억 7천만 원대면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. 높은 분양가로 내 집 마련을 망설인다면 이곳을 주목해주세요. 올해 광주광역시 아파트 평균 분양가는 전용 84제곱미터 기준 약 6억 9천만 원이었는데요. 바로 이곳 민간공원 특례사업단지인 운암산공원 우미 린 리버포레는 4억 7천만 원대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합니다. 민간공원 특례사업은 도시공원 부지의 70% 이상을 공원으로 조성하고 나머지 최대 30%는 주거시설을 짓는 사업을 말합니다. 실제로 민간공원 특례사업은 많은 관심을 받으며 좋은 성적을 기록했고 대형 공원이 집 앞에 있어 탁 트인 조망과 주거 쾌적성으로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운암산공원 우미 린 리버포레는 자연 녹지를 누리면서 일부 세대 영산강도 조망이 가능한 데다 4억 7천만 원대라는 합리적인 분양가로 관심이 더욱 쏠릴 수밖에 없겠네요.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운암산공원 우미 린 리버포레 홈페이지에서 확인해보세요.